안녕하세요. 야생동물 담당 활동가 박성준입니다. 역대 최대 규모의 산불이었던 울진 삼척 산불이 지나간 자리, 그리고 그곳에 살아가는 야생동물에 대해 이야기 드리기 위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울진의 숲은 녹색연합에게 큰 의미가 있는 공간입니다. 지난 10년간 시민탐사단과 함께 보호받지 못하는 산양의 존재를 알리는 활동을 해왔던 공간이자 지역 주민분들과 함께 옛길을 복원하여 금강소나무 숲길이라는 생태탐방로를 만들었던 공간이기도 합니다. 8기의 핵발전소와 수백 기의 송전탑, 숲을 가로지르는 도로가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9일간의 산불이 진화된 후 저와 동료들이 가장 먼저 찾은 곳은 산양들이 살던 숲이었습니다. 가장 많은 피해를 입은 울진군 북면 일대의 서식지는 산불로 크게 훼손되어 있었습니다. 산양들이 쉬어가던 숲은 까만 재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새로운 서식 흔적은 찾아볼 수 없었고 까맣게 불탄 분변 흔적만 남아 있었습니다. 연이어 계속된 가뭄으로 물까지 구하기 어려워지자 산양들은 기존 서식지를 두고 다른 곳으로 이동한 것 같습니다. 모니터링 화면으로만 만났던 산양이지만 이미 저에게는 너무나 큰 의미가 되어버린 존재입니다. 산양들에게 닥친 이 참담한 현실이 마음이 아팠습니다. 산양들은 어디로 갔을까요? 저는 걱정을 가득 안고 주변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산불 이전에는 발견되지 않았던 도로 주변에서 흔적들이 발견되기 시작했습니다. 소리에 민감한 산양들은 도로에서 1km 이상 떨어져 서식하지만 서식지가 줄어든 지금 위협을 무릅쓰고 도로 가까이까지 접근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과학자들은 지구 평균 온도가 2도까지 상승하게 되면 이와 같은 대형 산불로 인한 피해가 35% 이상 증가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계속되는 겨울 가뭄으로 대형 산불이 또다시 발생한다면 야생동물들은 어디로 가야 할까요? 올해도 녹색연합과 함께 재난을 기록하고 알리는 일에 동참해주신 시민분들이 계십니다. 산불로 먹이가 부족해진 산양들을 위해 500톤이 넘는 뽕잎을 짊어지고 불탄 숲을 올라주신 산양구조단, 산양 서식지 조사를 위해 무거운 장비를 짊어지고 숲 구석구석을 함께 다녀주신 야생동물 탐사단과 자원봉사자분들이 계셨습니다. 참가자분들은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재난 앞에서 정책이 변하기만을 손 놓고 기다릴 수는 없었다고요. 이렇게 녹색연합은 지난 30년간 시민분들이 함께 남겨주신 기록으로 변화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피해지를 방문하고 야생동물들을 관찰하기 위해 무인카메라를 설치하고 또 그 무인카메라의 배터리와 SD카드를 주기적으로 교체해주는 일부터 그렇게 모인 기록들이 울진의 산양보호시설을 건립하게 되는 성과까지 발로 함께 뛰어주신 시민 여러분들, 이 일을 가능하도록 후원해주신 후원자 여러분들의 후원이 없었다면 가능하지 않았을 일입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계시는 삶의 터전은 어떠셨나요? 점점 극단적으로 변해가는 이상기후와 일상화가 되어버린 대형재난 속에서 여러분들의 일상은 무사히 안전히 계신가요? 녹색연합은 침묵하는 야생동물들의 곁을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녹색연합 활동가 박성준이었습니다.